미량요소는 작물이 미량으로 필요하다고 느껴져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틀렸습니다. 미량요소는 작물의 생리작용을 지원해 생육속도와 수확량을 증가시킵니다. 예를 들어 아연은 옥수수와 밀의 수확량을 증가시키고 철은 잎의 광합성을 활성화하여 작물 성장을 촉진합니다. 미량요소는 과일, 채소의 당도, 크기, 색깔, 단단함 등 품질을 개선합니다. 붕소는 과일 크기와 당도를 높이고 몰리브덴은 질소 대사를 원활하게 하여 품질을 향상시킵니다. 마지막으로 미량요소는 질소, 인산, 가리의 활용을 촉진하여 비료 효율을 높여줍니다. 예를 들어 아연은 인산의 흡수를 돕고 몰리브덴은 질소 비료의 효율성을 향상시킵니다. 이 외에도 미량요소는 수확 후 저장성 향상, 질병 저항성 강화의 역할들이 있으며 이로 인해 투자 대비 재배 안정성을 확보하여 경제적 관점에서도 효율적입니다. 내년에는 시중에 판매되는 수많은 미량요소 비료들 중에서 내 농장에 맞는 미량요소 비료를 잘 선택하고 효율적인 작물 생산을 해보세요.